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자매지 조경자마술사입니다. 오늘도 좋은 날 2025년 1월 4일 오늘은 토요일입니다. 여러분, 당신의 감정 날씨는 어떤가요? <laughs> 네, 어떤 분은 맑음일 수도 있고 어떤 분은 흐림일 수도 있고 어떤 분은 비나 눈이 오기도 하고 바람이 불기도 합니다. 그러나 항상 내 감정이 맑고 화창하고 쾌적하고 좋으면 얼마나 좋을까요? 그래서 이 감정 날씨를 늘 내가 나에게 물어봐 주는 것은 어떨까요? 아, 오늘 내가 감정 날씨가 좀 흐리다 싶으면 그에 맞춰서 밝은 쪽으로 또 나를 바꿀 수도 있는 거죠. 그래서 내 마음을 어떻게 읽어주는 것도 참 내가 모든 삶의 중심에서 내 감정이 참 중요하잖아요. 그래서 내 감정 날씨가 어떤지를 내가 나한테 먼저 물어주고 <laughs> 그리고 그 감정 날씨에 따라서 크게 변동이 일어나지 않도록 늘 안정적이고 평화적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내가 나를, 내 감정 날씨를 읽어주고 또 그 감정이 이렇다 하는 것을 내가 알아가고 또 그것으로 인하여서 내 주위도 맑고 밝고 환하게 만들 수가 있지 않겠습니까? 그래서 오늘은 저도 여러분도 오늘의 감정 날씨는 어떤가요? <laughs> 내 감정이 어떨 때 밝고 좋고 어떨 때 평화를 유지하고 어떨 때 안정적인지를 나만이 더 잘 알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지금은 시국도 어수선하고 여러 가지 사정으로 어려움이 참 많이 봉착되어 있습니다. 그런다고 할지라도 저와 여러분은 각자의 또 자리에서 우리의 할 일을 해나가는 것, 이것이 가장 우리나라를 사랑하고 지키는 애국의 길이라고 생각합니다. 제발 우리 민생이 좀 안정되고 마음 편하게 자기의 맡은 일을 할 수 있도록 정치는 정치 일을 좀 잘해주고 또 경제는 경제적으로 좀 잘 돌아가고 문화, 교육, 다양하게 예술 분야든 각자의 영역에서 다 그 일을 척척척척 해나가면 모두가 무리 없이 잘 바퀴가 굴러가고 있는데 어느 한 부분이라도 그 바퀴가 망가지거나 빠져버리면 굴러가다가 멈춰버리잖아요. 지금 모두가 다 우리나라 이래서 되겠는가 하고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도 모든 시각으로 우리나라 대한민국을 포착하고 바라보고 있는 것은 우리 자유 대한민국 민주주의를 지킬 것인가, 아니면 공산화가 될 것인가, 여기에서 최대한 관심을 가지고 모두가 다 우리나라를 지키고 사랑하게 된다는 이 긍지와 자부심을 가지고 모두가 다 우리나라 대한민국을 사랑하고 있지 않습니까? 그래서 우리나라는 분명히 반드시 다 잘 될 것이고 잘 풀어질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서로가 서로에 대한 지나친 미움과 지나친 경쟁심과 지나침으로 인하여서 큰 유혈 사태가 일어나지 않도록 우리나라가 안정적으로 다 모두가 제자리에 찾을 수 있도록 우리 국민들이 다 마음을 모으고 기도하고 또 간절히 바라고 원하는 거 아닙니까? 그래서 우리나라는 반드시 잘 될 것이라는 그런 희망이 있습니다. 저도 여러분도 모두가 나라 없는 내가 어디 있겠습니까? 일단은 나라가 있어야 내가 있고, 나라가 있어야 우리 가정이 있고, 나라가 있어야 직장이 있고, 나라가 있어야 종교도 있고, 이 나라가 없으면 문화도 예술도 뭐든 다 나라 이름 백성의 서름을 다 겪어보지 않았습니까? 그래서 일단은 우리나라가 있어야 되고 우리나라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가 있어야 나라가 지켜주는 그 틀 안에서 우리가 자유롭게 평화롭게 살아갈 수가 있다는 것을 생각하면서 더욱더 우리나라 사랑하는 마음, 기도하는 마음으로 늘 우리나라가 잘 될 것이라는 그런 믿음과 확신을 가지고 선한 기운들이 모여서 사랑의 마음이 모여서 나라가 잘 될 수 있도록 힘을 모아주기를 저도 여러분도 함께 우리나라 대한민국을 지켜봅시다. 네, 오늘도 우리나라 백성 된 거 감사하면서 우리나라 대한민국 아자아자 화이팅입니다. 사랑합니다. 사랑합니다. 축복합니다. 자매지 조경자마술사 저와 여러분을 응원합니다.